아, 우리 태어나신 정말 귀한 성도들인데, 에, 산타클로스 또는 상주의가, 또 개인주의가, 또 쾌락주의가 많이 자라는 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성탄절 주인공은 오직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하고 손잡고 이렇게 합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공의와 사랑과 평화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보좌를 다 버리시고 낮은 베들레헴 떡집에 가장 겸손의 왕으로 찾아와 주신 예수. 만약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우리 예수님께서 그 높은 보좌를 않고 그 계속 태초의 말씀이 들어만 계셨다면 우리 구원받을 길이 있었겠는가? 성탄 예수님이 오신 것이 너무나 기쁜 예수 그리스도 오신 것 자체에게 기쁨으로 믿고 오늘 기쁘다 할렐루야 찬송하는 복된 날으로 간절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커플 자신들의 자신들의 먹고 마시는 축제로서의 성탄이지만 우리는 저번 주에 나눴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 성탄, 우리 왕과 몰약을 드린 동방 박사들처럼 마음 드리는 성탄, 예배 드리는 삶이 잘 살고 있는 것이다. 합니다. 나는 잘, 성도님도 잘 살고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삶, 그게 잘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사는 삶이 잘 사는 삶인데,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사는 삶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대로 이 백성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예배하는 성탄, 제대로 성탄절을 지키시고 누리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최고로 기쁨의 역사와 성탄이 내 마음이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 오늘 성탄 발표도 있고 때문에 에, 아쉬우시겠지만 말씀은 약하게 하려고 합니다. 아, 영접하는 성탄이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같이 나누겠습니다. 먼저 자기의 백성이 영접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어, 성탄을 맞는 자의 종류가 두 가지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자의 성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땅에 오셨고 예수님께서 자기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자기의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사도 요한은 복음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계신 그분, 말씀으로 창조하신 만물 전에 모든 만물을 계셨던 말씀의 존재 로고스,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참빛이 오셨는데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사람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지 아니했다고 본문 말씀은 안타깝게 것이 밝은 빛이 사람에게는 절대로 그 빛이 들어가 없어요. 어떤 사람, 유대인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천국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치유하고 수많은 역사를 보면서 나라를 나는 너를 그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고 자기의 율법에 갇히고 자기의 사상에 갇히고 자기의 감정에 갇혀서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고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에게 늘 자신이라고 그래서 늘 혼내고 예수님 안 여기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도 성탄절을 성탄절을 맞는 자가 두 종류가 이 지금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사람들이, 장로님들, 목사님들이, 권사님들이, 성도님들이, 집 백성들이 아니한 성탄 예수께서 안타깝게 생각하실까요? 여러분 모두 예수님을 정말로 맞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포도와 같이 의 말씀한 대로 예수님이 이런, 이런 종 보내고 그 다음에 또 보내고 그런데 잡아 죽이고 치고 죽고 패고 사람들이 다 뭘로 상징해야 됩니까? 아들을 보내 농들은 그 포도 농부 아들까지도 죽이는 못된 종들이 농부 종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때 우리 구약에서 다 받아들이지 않았던 인류가 마지막으로 예수를 보내서 이 생한 아들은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고 십자가에 못 박고 못 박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받지 않던 사람들, 헤롯 대왕부터 모든 대제사장, 제사장들 모두 자 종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맞아들이지 않은 그런 수많은 기억, 우리 성도들마다 자기 땅에 오신 자기 성들에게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두 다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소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말씀으로 내 진실로 나의 보낸 자를 영접하며 나를 영접하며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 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 성 처음부터 정말로 얘기를 안 할 수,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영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처음 보내신 그 예수를 보낸 그 것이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가 받아들이는 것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십사 절 말씀대로 내가 길이 나로 남지 않고 아버지 자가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마음에 영접하는 우리 사랑하는 분들, 그 하나만 감사와 기쁨과 할 수 있기를 주의 소원하고, 까지도 라고 하는 허례허식과 의식과 예전은 많이 있지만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모두가 우리 모두 예수님을 영접하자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는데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 예전에 십 년 전에 이십 년 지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믿음으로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십자가 처음 볼 때 나의 모든 것이 새기 얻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새롭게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합니다. 여러분, 악해졌습니다. 정말로 진리가 하지만 우리 모든 스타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난 성탄절을 우리 모두 지켜서 다시 그리스도를 맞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꼭 저와 예수님 낮은 베들레헴의 어떤 사관 말에 오셨던 가장 그리스도가 되어준 것을 믿고 버리고 아담을 버리고 우리 마음에 정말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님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접 믿는 자라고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합니다. 시작. 예수님의 이름을 됩시다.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영접하는 걸 믿는 자, 예수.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구약에서 여호와, 야훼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의 이름을 자인데 여호와의 이름이 일 장 예수라고 나타나주셨.
여호와는 구주라고 하는 예수 삼 년에 바뀌고 부활한 그, 그 예수 메시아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는 그 예수 영접자 하나님의 가 되는 믿습니다. 이번 성탄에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의 이름 믿는 성탄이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오늘 오기 전에 늦었지만 왜 늦었냐? 교회 두 번째 지금 오신 게 두 번째, 한 번도 나는 교회 다닌 적이 없어요. 그러셔. 따라왔어요. 얘도 본 적이 지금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장황하게 복음을 설명하고 영접기도 시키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이 성령의 은혜로 된 것임을 말씀합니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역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역사가 성탄에 있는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예수님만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영원한 왕이 되십니다. 예수님이 모든 다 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성령님을 주셔서 받고 예수를 믿게 된 참 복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얼마나 우리 예수님 하실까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마다 예수 성도가 누가복음 이 장 말씀 천사가 이르되 말라 목자들 가서 내가 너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내 구주가 났으니 예수 그리스도가 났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받으라고 이렇게 천사들이 났잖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기쁜 소식이에요. 아, 시원찮네. 큰 기쁜 소식이에요. 최고 좋은 소식. 나는 어디도 죄를 사하고 있는 길이 없고, 근데 내 모든 한 번에 예수 통하여 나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고 하나님이 법을 생명의 다 가르쳐 주시고 말씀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니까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최고의 기쁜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따라합니다. 너는 행복자로다.
노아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삼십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모두가 적인 이스라엘로 최고의 행복을 받았습니다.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이 이 세상 최고의 행복한 삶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탄에 뭐 한 거냐? 오늘 예배 드리고 또 스케줄이 있고 또 여러 가지 를 찾는 시간, 오늘 한 날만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 게임하고 비교할 정도가 아닌 기쁨, 통장에 잔고가 많이 있어서 주는 기쁨보다 한 배, 만 배의 기쁨이고, 아니, 현찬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기쁨을 가지고, 야, 예수 이름을 더욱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그러시대요. 성도님들 어떤 분, 아, 목사님 주일 기다려 참 말씀이 참 달씀, 답니다. 그랬어요. 아니고 성경 자체가 좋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좋은, 저는 예수 그리스도 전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 자체 기쁨이 좋으신 걸 거예요. 그럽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얼마나 기쁘, 얼마나 감사한 분이신가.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면서 아, 진짜 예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감사가 연달아, 아, 진짜 하잖아요. 옆에 분에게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서 참 기쁩니다. 시작. 아까 그 영접하신 그 성도님, 아, 영접 기도를 하니까 마음이 더 평안하고 더 좋네요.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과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로 그 안에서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욱 믿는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앞에 선교사님이 천팔백팔십칠 년도 시월에 정장로교회 그리고 아, 교회를 각각 설립했는데 십이월 이십오일 주일 첫 성탄절 기도로 양의 선물을 담아서 학생에게 주었고요. 이날 김명옥이라고 하는 여자에게 세례를 베푼 날이었습니다. 성탄절 날 교회 장로교회가 하나가 되고 설립 함께 안에서 양말을 선물에 담아서 나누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세례 베푼 역사 있는 성탄, 얼마나 복됩니까? 한국의 이 기쁨이 계속 이어져야 돼요. 우리 정소망교회가 이 멋진 교회입시다. 우리 소망교회 멋진 교회 시작. 하나님이 기쁜 교회로 한번 이 성령님께서 함께 합니다. 예수만 높.